좋았어. 영차.
우리 마지막 날에 진짜 다양한 거 경험한다.
애들이 숨도 안 쉬고 말도 없어. 그냥.
<laughs> 지금 3일 동안 14시간 잤어요. 강제 미라클 모닝 중.
원래 여행 와서 미라클 모닝 하는
안녕하세요. 3일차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이 7시 43분이거든요. 지금 어딜 가고 있냐면 따룸파라는 마트를 오픈런하고 있어요. 거기가 7시 반에 영업이 시작인데 오늘 상하이 디즈니랜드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일정이 빡빡할 것 같아서 이렇게 생얼로 디즈니랜드 오픈런 안 하는데.
우리 어제 심지어 마트 공부하고 잤어.
나도 강제 미라클 모닝 중.
원래 여행 와서 미라클 모닝 하는
기사님 F1 찍고 계세요. 따룸파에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너무 피곤해. <laughs> 하지만 한국인은 강제 이제 여행 오면은 미라클 모닝 강제로 해야 되는 거 다들 아시죠? 네, 저는 캐리어가 작아가지고 그냥 뭐 몇 개 안 담았고요. 여기 칸돼 있는 게 제 거, 욕망의 항아리, 욕망의 항아리 2.
분명히
이 따룸파에서 쇼핑하고 방금 나왔거든요. 지금 6인승 택시를 불렀어요. 왜냐면 이지랄 돼가지고 제 짐 요만한데 한 사람이 요만큼 산 거고 한
한 사람 이만큼 이만큼 저기 있어.
그게 그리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 포도 요거트인데 많이 안 달고 과육 씹히고 너무 맛있네요. 이제 숙소 가서 바로 씻고 디즈니랜드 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따 뵙겠습니다. 택시 타고 디즈니랜드 여기 역 앞에 내렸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미쳤어요 지금. 난리 부르스다. 개인기, 유리창 닦기. <laughs> 브리스 좀 발라야겠노. 여권만 들고 들어오면 되네요. 아무튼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가만히 있어 와. 잠깐만 미안.
됐나요?
아이돌 무브먼트. 뭔가 찰나가 예뻤는데 내가 못 찍었어. 예쁘다. 뒤에 꽃이 예쁘다.
지금은 저기 있는 트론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
상해 디즈니 대표 놀이기구잖아.
맞아.
120분 뒤에 만나요.
야, 너무 재밌었어.
앞에 사람 만세하고 있길래 따라.
니네 하길래 따라했는데 바람 개 세가지고 내 팔의 근육이 바람을 못 따라가가지고. 여기 아직 로딩 중, 로딩 중. 야, 저기 있다, 니네. 내 뒤에 장소.
맞아. 나 네 얼굴 어떡해.
你好，我是花木兰，我很高兴见到你，希望我们很快能成为好朋友。
진짜 새치기 하는 사람 진짜 많아요. 진심. 저녁 되니까 사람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근데 디즈니랜드가 원래 이렇게 어두운지 모르겠는데 야맹증 있으신 분들 저녁에 못 돌아다니실 듯요. 진짜 너무 어둡다, 조명이. 지금 어트랙션 한 2개 정도 타고 3개 타러 가고 있는데 특징이 뭐냐면은 새치기를 진짜 너무 자연스럽게 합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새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트랙션 하나 타고 나오면은 담배 흡연 구역 아닌데 길에서 피시는 분들도 있고 그럽니다. 새치기와 담배 냄새를 감안하실 수 있다면 상하이 디즈니랜드 추천드리고요. 나머지는 진짜 디즈니랜드도 정말 예쁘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친구들끼리 이렇게 와가지고 구경도 하고. 그러니까.
너무 웃기지 않아? 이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사.
8시 반에 불꽃축제 하거든요. 지금 28분이라서 사람들이 이미 여기서 엄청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2분 남았습니다.
나 너 빨리 기다려.
여기 미키마우스 존이야? 이 앞에는 미키마우스 4명인데? 서로 다 다른 사람이야.
미키마우스 시야방에서.
아, 진짜. <laughs> 진심.
继续紧握心中信念之光，向
월요일 아니야?
월요일이지?
更。
무슨 전 세계 사람 다 온 것 같아. 마무리 애들이랑 다 같이 하고 싶은데 지금 여기 뒤에 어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야, 맞다.
찾아왔다.
야, 재밌게 잘 놀고 갑니다.
재밌었다.
빠빠이. 이제 하이디라오 먹으러 가야지. 이 사람들과 함께. 탕 4개?
3개.
아, 谢谢. 요렇게 탕은 토마토, 백탕이지만 맑은 백탕, 맑은 오일.
와.
와씨. 욕망 양아리 탕인데?
그래서 배추는 4개가.
1인 1배추야?
그냥 먹어줄게.
벌써. 누구 오신 줄.
귀한 분 오셨다.
달라고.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다.
우리 vegetarian 될 뻔.
돼지테리언. <laughs> 욕망이네. 욕망 덩어리들. 마지막 날이니까.
막날이에요. 이제 살짝 집에 가고 싶긴 하다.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 진짜 야무지게 먹고 이제 시간이 거의 12시가 다 돼가지고 밑에서 택시 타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Hi.
저게 우리가 먹는 거란 말이지?
예. 심지어 하이디라오를
하이디라오 먹고 나 2시간 굶고 먹는 간식.
우리가 굶었어?
굶었지, 2시간이면.
단어가 너무 웃기다.
응?
진짜 맛있다. 맛있다.
어이. <laughs> 야.
애견이요. 애견이 대박. 애견이 돼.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지금 3일 동안 14시간 잤어요. 첫날에 5시간, 둘째 날에 5시간, 셋째 날에 4시간.
그런 거 치고 내 다리 빼고 컨디션 다 괜찮네.
오늘은 우캉맨션 갔다가 뭐 여러 가지 또 관광 좀 하고
됐어, 그만 찍어. 가세요.
이제 세워.
내가 다시 도전. 형식적인 거지 이거. 야, 애들이 숨도 안 쉬고 말도 없어.
그러니까.
그냥 다들 찍고 진짜 찍고 쓱 하고 해.
<laughs>
예. 애들이 너무 그거 돼버렸어. 왜 그래도 사진 찍자면 와주긴 하잖아. 너무 고마워.
맞아.
아니면 우리 너무 추우니까 일단은 춘추항으로 가는 길을 찾. 2분 남았어.
빰, 빰. 라이브가 별로네.
절레 절레.
<laughs> 얘가 더 좋은 거.
지금은 티엔즈팡 가고 있는 중이고요. 홀리랜드라고 수건 케이크하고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구경할 겸 사볼 겸 한번 와봤습니다. 홀리랜드. 자제하죠. 참새가 방앗간 모진 5만원? 3만원?
3만원, 4만원. 어, 뭐야? 내가 제일 적게 샀어? 자존심 상해. 난 내.
저희는 지금 티엔즈팡 거리에 왔고요. 완전 중국 느낌 물씬 나요. 여기는 칭즈 핸드크림으로 왔습니다. 그 생일에 맞춰가지고 각인도 되나 보네. 각인을 해주십니다. 한글도 되고 영어도 되고 특수 문자도 되는데 좋은 것 같아요. 만족하십니까? 따봉.
생각보다 비싸서 놀랐어요.
그냥 너도 너가 빵 하니까 나도 빵 할래 이거 아니야?
약간 대답. 다들 너무 초췌한 거 아니야?
아이고.
아, 가.
<laughs> 레전드.
야, 나 눈 따가워.
여기는 찐으로 담배를 방금 피신 건데.
진짜 쌍날 찍힌다.
무서워.
나 괜찮나?
괜찮다.
나 떨고 있니?
우리도 떨고 있다.
바들바들.
아, 심지어 왼쪽에 바로 담배 피고 계셔.
디퓨저. 담배 디퓨저가 있나 봐.
우리 마지막 날에 진짜 다양한 거 경험한다.
중국을 느끼는 중.
다 와갔네?
기사님 정들었는데.
확실함. 윤종.
맞나? 맞나? 야, 기사님 앞에를 봐요. 기사님 자꾸 카톡 한다고. 지금. 노래 보시네. 플리 보다가 다 같이 죽으려고. 죽음의 플리. 소리가 갈수록 커지는 거. 오, 쏘리.
오.
나는 탈 때도 움직이고 내릴 때도 좀 움직이고.
아, 같은 중국 맞냐고요, 아까랑. 진짜 풍경이 너무 다릅니다. 냄새도 다르고. 여자놀이.
잠시만. 아, 니 좀 앞으로 더 왔나? 아, 세화 빠졌다. 세화 들어와. 좋았어. 용처.
야, 사진은 너무 애견스러운데. 오레오걸. 또 있니, 혹시?
당연하지.
네.
또 있다고 오레오가? 아니, 당연하지. 나 이거 캐리어 안에도 있는데.
진짜.
한 명이. 또 자랑하고 싶지.
네버엔딩 오레오.
지금 일정 다 끝나고 픽업 차량 타고
거의 다 왔고요. 오는 길에 완전 뻗어버렸습니다. 마무리했어요. 어떠셨나요?
죽을 것 같아.
공항에 도착했고요. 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제 집이잖아요. 그래서 비행기 안에 너무 덥고 힘들어요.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안 먹어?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a safety announcement.